안녕하세요, ZUNA입니다. 저는 남들이 뭐 해먹고 뭐 입고 퇴근하면 뭐 하는지 관심이 많아서 브이로그를 많이 보는데요. 그러다 보니 브이로그 스타일도 어느 정도 눈에 익었어요. 예를 들어 브이로그 아침 국룰이랑 그래놀라 요거트, 토스트, 커피를 모던한 플레이트에 예쁘게 담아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예쁘고 알찬 라이프 스타일을 꾸준히 선보이며 현재 브이로그 스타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분이 계신데 바로 오눅님입니다. 오눅님은 현직 유튜버이자 인플루언서인데요. 한국에서 BX 디자인 업무를 하다 일본 지사로 넘어가 라인프렌즈의 캐릭터 디자인 상품을 담당하는 디자이너셨다고 합니다. 주로 귀여운 디자인 키링 제품을 맡으셨다고 하네요. 2018년부터 유튜브에 브이로그를 시작했고 초기에는 일본에서의 일상을 위주로 올리셨습니다. 전 신주쿠에서 실제로 봤는데 키는 별로 안 커도 길쭉한 팔다리, 일자 생머리, 뭔가 하얀 피부에서 독특한 분위기가 나셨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놀라운 TMI 중 하나는 바로 나이인데 2020년 기사에 38살이셨어요. 기사는 보통 만 나이 쓰니까 올해 40, 41쯤 되시겠습니다. 거의 김사랑님급의 뱀파이어신데 요새 나이는 정말 숫자라는 게 다시 한번 느껴집니다. 2018년 당시 도쿄에 있을 시절 오눅님의 아침 일상인데요. 저 석쇠 위에 토스트를 굽는 게 오눅만의 스타일로 화제됐던 게 기억납니다. 요새 까리한 브런치집 가면 내어주는 당근 라페와 브이로그 국룰템인 요거트, 그래놀라, 생과일의 조화를 이미 시전하고 계셨네요. 오눅님의 트레이드 마크 중 하나는 좋은 식재료로 직접 요리해서 예쁘게 접시에 담아먹는 모습들입니다. 그렇다 보니 눅시피라고 불리는 레시피도 쌓여가는데 브런치 카페에서 볼 법한 메뉴들이 많습니다. 건강하면서 독특한 거를 많이 해드십니다. 한식도 참 잘 해드시고요. 여리여리한 외모와 다르게 기본적으로 가리지 않고 참 잘 드십니다. 빅토리아 케이크, 바나나 브레드, 베이킹도 뚝딱 해내더니 이런 타 유튜브에서는 보지 못하는 레시피도 선보이십니다. 무엇보다 결과물들이 다 이쁘네요. 오눅님을 보면 하루를 잘 산다는 게 뭔지, 재밌게 풍족하게 사는 게 뭔지 생각하게 되는데요. 보통 퇴근하고 오면 밥 대충 먹고 누워서 유튜브 보고 기운 나면 그날은 운동 좀 하고 평일에 내 하루를 풍족하게 하는 일은 잘 없잖아요. 그런데 오눅님은 아침부터 오직 나를 위해 사이드까지 한 땀 한 땀 만들어 먹고 빵도 사 먹으면 되는 걸 시간 들여서 다 만드시고 이런 걸 보면 처음엔 와 진짜 부지런한 인간 유형이다 감탄만 하다가 일상의 예쁨을 하나둘 따라하다 보니 저도 덩달아 부지런해지더라고요. 오눅 브이로그를 보기 전까지 할 생각조차 못한 정성을 들이게 되네요. 저는 이렇게 하루를 충만하게 보내는 라이프 스타일을 꾸준히 노출하시는 게 단순히 오눅님 스스로가 유명해진 것뿐만 아니라 많은 평범한 일상의 동기부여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오눅님은 본인만의 이미지가 있는데 일본 도쿄 스타일, 한국 스타일, 본인 피지컬이 어우러져 난 결과입니다. 먼저 도쿄 시절 OOTD를 보면 머리 염색이나 옷 색상이 딱 도쿄 여성스러운데요. 비율이 좋으셔서 더 잘 살리시는 것 같습니다. 이때부터 꾸준히 빈티지를 모아 믹스 매치 하시는데 일본에는 빈티지 명품숍이 많은 걸 잘 활용하시는 것 같아요. 출근 아침마다 남겨두던 OOTD인데요. 가방이나 액세서리 활용을 보면 기본적으로 템이 많고 본인 취향에 맞게 믹스 매치를 잘 하십니다.
한국 시절 OOTD를 보면 초창기에는 일본의 영향이 많았는데요. 점점 한국 인플루언서스러워지세요. 한국 브랜드에서 협찬을 많이 받으시는데 받는 아이템 족족 잘 활용되어서 광고주도 광고할 맛 날 것 같습니다. 이쯤 되면 오눅님을 처음 알게 되신 분들도 와, 이분 감각이 장난 아니다 라고 느끼셨을 텐데요. 저는 특히 인테리어에서 와 했던 것 같아요. 사실 뭐 K에서는 다른 어느 집을 가도 비슷한 구조의 가구 배치와 가구들을 볼 수 있는데 오눅님의 집은 많이 다르네요. 이렇게 개별 소품들이 전체적으로 어우러지게 꾸미는 거 엄청 힘든데 집이 쇼룸 같습니다. 이 감각은 어렸을 때부터 이어져 왔다는데 오눅님 피셜 초등학교 때도 유행하는 옷보단 조금 촌스럽더라도 독특한 단추가 달린 옷 같은 걸 골랐고 아버지가 해외 출장을 많이 다니셔서 특이한 선물을 많이 받았으며 무척 힙했던 작은 이모와 함께 살아 어린 나이에 접하기 힘든 신문물들을 보고 자라셨다고 하네요. 나아가 미대진학과 디자이너라는 직업, 해외 근무가 취향을 더 확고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뚜렷한 라이프 스타일과 패션으로 본인만의 정체성이 확고한 오눅님 덕질이었습니다. 아, 그냥 때워 대충 하자 하는 일상에 하루하루 충만한 일상을 보여주시는 게 동기부여가 되고요. 오눅 브이로그를 보면 정겨운 음식들이 많이 나와서 그런 거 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더 흥해지시길 바라며 덕질을 마치겠습니다.